여기 피타 사. 그 다음에 얘 제곱이 사 곱하기 y. 그럼 y는 사분의 구. 그럼 사 더하기 구니까 십삼. 다음 오십칠 번에 비씨 길이가 십사, 얘가 외심. 그럼 반지름 칠. 그치? 그럼 여기 삼. 그 다음에 에이지의 제곱은 얘 제곱은 십 곱하기 사, 사십. 요 직각삼각형에서 에이지 제곱이 에이에이치 곱하기 칠. 아, 얘가 에이에이치 곱하기 칠이니까 정답은 이 번. 다음 중점에 오도록 접었대요. 그럼 여기 직각 동글 세모, 여기 세모 동글, 여기 X, 여기 X, 여기 십이. 그치? 그래서 비에프 길이를 구하래. 얘랑 요거랑 닮음. 그럼 여기가 이엑스니까 접었을 때 여기 이엑스. 그치? 여기 y라고 하면 여기 십이 마이너스 y. 얘랑 얘랑 같으니까. 그러면 두 개 닮음이잖아. 여기가 이 대 일. 그럼 얘도 이 대 일. 이 대 일. 이와이는 십이 마이너스 y니까 y는 사. 오십구 번에 얘랑 요거랑 닮음. 피큐엑스라고 하면 여기 오, 여기 육. 동글 세모, 동글 세모. 그럼 육 대 팔은 x 대 오. 팔 엑스는 삼십이니까 x는 사분의 십오. 다음 육십 번에 얘랑 얘랑 닮음. 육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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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모, 세모, 별, 별. 접었으니까 여기 칠. 그 다음 한 변의 길이가 십이니까 여기 팔. 그러면 세모, 동글 대 동글 별은 세모, 동글 대 동글 별. x는 삼분의 십육.